이 황태산 자체가 원래 그 능남의 십삼 번이거든? 근데 이거를 진짜 현실 그 게임에서 반영을 했네. 이렇게 십삼 번이라고. 와, 진짜 간지다, 간지. 진짜 간지 그 자체고요. 훈련소, 네, 다 마친 상태입니다. 자, 옷도 풀세팅으로 다 맞춰놨고, 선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죠. 일단 레벨은 오십에 평가 S입니다. S 이미 다 찍어놨고요. 자, 보시면은 와, 와, 이 점 슛이 이백이십이야. 이백이십. 와, 너무 높다. 이백이십에 삼 점 슛 백이, 덩크 이백이십구. 와, 덩크랑 이 점이랑 거의 비슷해. 얼마나 이 점 슛이 얼마나 좋다는 거야. 와, 레이업 백칠십구, 패스 백오십이, 드리블 백오십팔, 리바운드 이백육십오. 리바운드도 왜 이렇게 높아? 블락, 블락 이백십삼, 몸싸움 이백이십구, 점프 이백이십삼. 와, 야, 이건 진짜 안 좋을 수가 없다. 정말 이건 안 좋을 수가 없다. 스틸 백십오, 달리기 백구십칠. 와. 그 다음에 고유 스킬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고유 스킬. 와. 일단 몸싸움 강화. 어, 일단 초록색 스킬로는 일단 몸싸움 강화가 있고, 점프 강화, 그 다음에 리바운드 강화. 정말 빅으로서 필요한 거는 다 있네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골드 스킬인데 섀도우 공격이라는 이, 공, 이 스킬 자체가 넘사거든요. 너무 좋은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자, 스킬 효과. 팀이 공격 시에 달리기 속도가 향상됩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그냥 우리 팀이 공격을 할 때 그냥 달리기 속도가 그냥 빨라지는 거야. 타고난 능력으로. 와. 그 다음 고정적으로 블락 범위가 증가하고, 솔직히 이제 리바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백호가 지금 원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비적인 능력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거를 이제 블락으로, 이제 강백호가 유일한 좀 약간 단점이 뭐였냐면은 약간 블락이 조금, 어, 부족하다는 거였는데, 그거를 이제 이 태산이가 그걸 좀 약간 채워줄 것 같아요. 와, 그 다음에 이 점 전체 득점 명중률이 향상돼. 이 점 전체예요, 전체. 드리블이건 덩크던, 어? 그 모든 게 다 향상되고, 특히나 더, 어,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이 림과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향상돼. 그러니까 tip shot, putback은 이제 뭐, 어, 버그 때문에 이건 사용할 일이 없겠지만, tip shot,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tip shot은 특히나 중요한 게 뭐냐면, 잘 튕겨. 너무 잘 튕겨. 제가 지금 치수로서 지금, 어, 활동하고 있는데, 치수로 팁이 나면은 거의 진짜 너무 많이 튕겨. 심지어 백호도 지금 많이 튕기는데, 그러한 튕기는 거를 약간 많이 보완해 줄 수 있는, 어, 너무나 진짜 사기적인 골드 스킬. 와, 너무 이쁘다. 어, 잘 빠졌다. 잘 빠졌어. 골드 스킬이 잘 빠졌어. 야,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자, 그러면은 한번, 아, 일단 스킬 한번 맞춰볼게요. 스킬. 일단 스킬 한번 맞춰보고, 스킬은 block and pass. 이제 솔랭으로 이제 보여드렸기 때문에, 솔랭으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block and pass, chip out, tip shot, power block, 파워 리바운드, 박스 아웃, skyhook, 논슛. 어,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다른 거는 뭐 넣을 거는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팀랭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불패 빼고 블락 롱패스로 이제 껴주면 되겠죠. 이제 저는 일단 솔랭으로 일단 빠르게 일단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어, block and pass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게임에서 과연 태산이가 어느 정도까지 보여줄 수 있을지. 와, 근데 임팩트는 진짜 넘사다, 넘사야. 와, 너무 멋있다. 자, 까비. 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이고, 까비. 자, 나 비었다. 오케이, 나이스, 일단. 나 이 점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보여줄 수 있는지 보, 보고 싶은데, 와, 근데 진짜 달리기가 너무 빨라. 이게 달리기가 수비랑 공격이랑 확연하게 차이가 날 정도로 너무 좋아요. 까비. 아, 그리고 오른손에 불꽃이 나는 이유가, 얘가 지금 block이 그 골드 스킬 중에, 그 고유 골드 스킬 중에 block이 향상되는데, 약간 브루크가 블락할 때마다 그 오른손에서 불꽃이 나잖아요. 약간 그런 임팩트 같아. 근데 그게 이제 항상 이제 보이는 거지.
와, 달리기 너무 빠르다, 달리기. 와, 오케이. 리바운드도 나쁘지 않아요. 리바운드 굉장히 점샷. 와. 자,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미들은 안 튕기고, 안 튕기고 잘 들어갔습니다. 자, 다음 거 한번 계속 볼게요. 나이스. 자, 일단 나가야 되고. 음악. 나이스. 아, 근데 너 왜 이렇게 듬직하냐? 너 왜 이렇게 듬직하니? 와, block! Nice! 아이고, 까비. 묵직해. 묵직한데 되게 빠른 느낌 알아요? 덩크까지! 나이스! 일단 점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 야, 취한다, 취해. 까비. 자, 리바운드 치수한테 안 밀리죠? 방해. 자, 리바운드. 노막, 나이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자, 방해. 와, 점프가 진짜 높아요. 와, 점프가 굉장히 높아. 와, 이거 백호 이거 진짜로 조심해야 돼. 야, 리바운드 뭐야? 아, 까비. 아, 리바운드 봐. 자, 너무, 야, 일단 달리기가 너무 빨라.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난바운드 되는 공을 원래 이렇게 따라서 잡아서 이렇게 잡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일단 달리기가 빠르니까, 와, 이거를 잡아버리네.
달리기 너무 빠른 게 너무 좋아. 일단 달리기 빠른 게 너, 왜 좋냐면 백업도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난바운드 되는 공에 있어서 바로 못 잡았을 때 따라가가지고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게 너무 좋다. 와.
All that's left is a window to my soul. Come and get it. Mouth to mouth, I breathe you in. Swallow down your jagged sin. Let it drown inside my veins. The sweetest poison I could take. You make it an art, the way that you scar with every word.